12월이 됐어요. 아니, 올 한 해 어떻게 보내셨어요? 저는 정말 평생 잊을 수 없는 한 해를 보냈는데요. 12월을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한 저의 2024년 여러분께 보고드리는 연말 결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온유의 2024년 연말 결산! 네, 다가오는 2025년을 더 잘 보내기 위해서 제가 뽑은 연말 결산 키워드를 하나씩 보면서 여러분과 올 한 해를 차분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키워드 보여주세요. 올해 가장 잘한 일, 잘한 일. 제가 스스로 어떤 일을 잘했다고 생각할까요? 제 대답은 작당 모의를 밥 먹듯이 한 것입니다. <laughs> 여러분, 마음에 들지 않나요? 네! 올해 우리 작당 모의 정말 많이 했어요. 그렇죠? 네! 솔로 팬미팅부터 시작해서 지금 팬 콘서트 투어도 끝났죠. 그리고 생일 파티 맨 처음에 약속했던 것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앨범도 지금 선공개해서 만세 나왔죠. 거의 두 달에 공연, 세 달에 한 번씩 앨범이 나오나? 근데 이 모든 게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라고 생각을 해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일어나서 인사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올해는 여러분들을 만날 기회를 좀 늘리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마다 항상 이 자리에 이렇게, 이 자리에가 아니고 항상 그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인지 뭔가 일이라는 느낌보다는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이렇게 되게 편하게 이야기도 하게 되는 것 같고, 사실 어제 생일 카페 투어도 살짝 했고요. 그 자리에 안 계셨던 분들은 좀 죄송하지만 근데 다 만나러 다닐 수는 없으니까 <laughs> 잠깐 또 다녀봤어요. 그리고 우리의 작당 모의 이런 것들이 여기서 끝나면 쉽지 않은 게 아니라 아쉽잖아요. 그래서 내년에도 작당 모의를 계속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많은 작당 모의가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데요. 아, 영화 같다. 말 타는 장면도 있네. 장난입니다. <laughs> 자, 2025년이 을사년입니다. 근데 제가 뱀띠잖아요. 새로운 도전을 계속 해 나가면서 우리 친구들에게도 그리고 저에게도 최고의 한 해가 또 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키워드 보여주세요.
올해 최고의 감동. 올해 최고의 감동은 하고 뽑아봤는데요. 감동적인 일들이 사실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 중에서 최고의 감동적인 포인트, 저는 이걸로 뽑았습니다. 1년이 안 됐지만 팬미팅하고 또 팬콘서트를 한 거. 저는 이게 되게 자랑스러워요. 사실 준비하는 기간이 어떻게 보면 짧았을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만날 생각하면서 한 곡 한 곡 정말 많이 개선하고 노력하고 막 작업하고 하다 보니까 또 이러고 있네요. 그래서 진짜 뭔가 저는 제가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감사해요. 여러분도 저랑 같은 마음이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팬미팅은요, 제가 새 출발을 하면서 친구들이랑 같이 소통하고 이야기 나누고 싶고, 그래서 노래 반 아니면 뭐 이렇게 토크하는 거 반 이렇게 해서 팬미팅을 게스라고 지었었잖아요. 글쎄 여기 와서 내가 말을 많이 할지 노래를 많이 할지 몰라, 이런 뜻이었어요. 그리고 여러분한테 새로운 음악을 좀 많이 들려드리고 싶다는 마음에 팬콘서트 올라를 열게 됐는데, 여러분들이랑 공연장에서 함께 즐기고 뛰어놀고 했던 그 순간순간이 계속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돌출 무대에 나가서 여러분과 함께 막 뛰어놀았던 것도 기억나고, 제가 리프트 위로 올라가면서 중계했던 것도 기억나세요? 그런 것들도 생각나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거의 연장선이 요 무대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 여기는 가릴 데가 없죠. 잠시만요. 그래서 그런 조그만 작당 모의부터 이렇게 시작하게 돼서 요런 무대까지 만들어지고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점점 만들게 되고 그렇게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하여 다음 연말 키워드 볼게요. 올해 최고의 스타일링. 뭘까요? 올해 최고의 스타일링에 대한 연말 결산인데요. 친구들은 어떤 스타일링이 기억에 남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검은
워터밤. 아니, 뭐야? 올라 2부. 올라 2부 뭐였죠?
검은 자켓.
아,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이거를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 뭐라, 콜라? 아, 맨 처음에 나왔던 거? 그것도 아마 여기 예시 있을 거예요. 한번 볼까요?
진짜 제가 그 글씨 쓴 대로 써주셨어요. 여러 많은 것들이 있었잖아요. 좋습니다. 저는 요 스타일링들이 다 마음에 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왜요? 아쉬워요? 아쉬운 게 있어요? 그러면? 예뻐서? 아니, 그럼 감사한 거죠, 뭐. 이게 올해 첫 시작하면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이어져서 여러 가지 옷을 입고 있고, 지금도 빨갱이 수트를 입고 있고, 빨간 수트를 입고 있죠. 아, 버건디죠? 버건디? 아닌가요? 네. 네. 그럼 아니, 난 다 마음에 드는데. 아무튼 여러 가지 스타일링도 해보면서 시도를 많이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하겠다고 했던 것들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많은 고민들을 하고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 나름대로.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 키워드 한번 볼게요. 올해 최고의 쇼핑. 올해 최고의 쇼핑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바로 답이 나왔는데 침대라고 생각합니다. 편안하게 잘 수 있어요. 전참시 보셨나요?
네.
전참시에 나왔던 바로 그 침대인데요. 여러분도 잠 잘 주무세요?
네.
잘 됐네요. 제가 바라는 게 딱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잠도 잘 주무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신 거. 그게 우리가 오래 볼 수 있는 최대한 최소한의 그 연결고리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 키워드 보여주세요. 올해 최고의 만남. 이거는 저는 예? 그치, 지금도 당연하죠. 그냥 말이라고 하나? 자, 지금을 있게 해준 건 저는 오늘 그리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열렬한 환호. 맞죠? 정말 맞는 것 같다고 저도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무언가를 되게 잘 포착한대요. 그래서 되게 뭐 공연장에 오셨을 때도 기분 좋아 보이시고 여러 가지 모습들을 함께 할 수 있는데 저는 이 사람 그렇게 일을 많이 했나? 사실 많이 합니다. 많이 하는데 그냥 장난치는 건데 옆에서 볼 때는 저만 이렇게 챙겨주는 형일 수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그런 거 이외에도 정말 직원분들도 그렇고 너무너무 열심히 이 모든 걸 위해서, 우리의 만남을 위해서 노력해주고 계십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자극과 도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서 그리핀을 만나게 됐는데 굉장히 잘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다음 키워드 보여주세요. <laughs> 올해 최고의 개그. 이건 좀 웃기긴 하지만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왜냐면 이게 아니 저 지금 좋아요. 물론 제가 지금 하는 그런 모먼트들이 뭐 저 이제 좋아요. 근데 처음 했을 때 너무 막 오그라드는 거예요. 내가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내가 아니 지금까지 16년을 하면서 나 랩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누군가를 만나가지고 막 랩을 하고 막 이러면 맨날 어떻게 보면 장난으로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심의 피드백을 받아본 적이 없는 거야. 그래도 뭐 보여주지? 매력? 이따 불러줄게요. 자, 벌써 공개해버리기. <laughs> 많이 준비했다고 했죠? 오늘은 내 생일 파티 아닌 것 같아. <laughs> 자, 매력에서 처음 랩을 공식적으로 하게 됐는데 저는 뭐 그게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게 된 것도 되게 우연찮게 그냥 가이드에 있던 랩을 따라서 불러봤던 거를 쓰게 된 거였거든요. 그래서 뭔가 어떻게 보면 되게 웃기지 않나라는 생각에 요걸 꼽았었습니다. 자, 다음 키워드 볼게요. 최고의 설렘, 지금인데. <laughs> 아, 왜요? 왜? 저 지금 진짜 설레요. <laughs> 그리고 요거랑 일맥상통하는 저의 답이 있습니다. 짜잔.
그렇죠. 다시 시작했잖아요. 우리 공연으로 만나기로 해서 공연으로 많이 만났잖아요. 페스티벌도 그렇고 팬콘도 그렇고 팬미팅도 그렇고 오늘 이 자리도 그렇고 저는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하는 자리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정말 막 신나게 놀 생각에 설레가지고 잠을 진짜 잘 잤어요. 생각해보니까 오늘 12시간 넘게 잤나 봐요. 자, 그랬습니다. 잘했죠? <laughs> 팬콘 팬미팅처럼 우리 친구들 만나서 그동안 꿈꿔왔던 공연들을 할 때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그 순간들이 최고로 설렜다고 꼽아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연말 결산 항목만 남았습니다. 키보드 볼게요. 온유의 2024년을 표현하는 한 단어. 온유의 2024년을 표현하는 한 단어는 뭘까요? 자, 보여드릴게요. 짜잔! 자, 여러분, 친구 여러분, 자, 어이가 없죠? 가까운 목장의 신선한 원유로 만든 저지방 우유. 요게 놀랍게도 한 단어입니다. 근데 모든 게 다 갖춰져 있는 한 단어잖아요. 이거 진짜 나 찾아보고 한 건데? 진짜 이게 한 단어래요. 우리 국립국어원에 등록돼 있는. 진짜 이거 한 단어랬어. 왜냐면 여기서 끊기지가 않아요. 가까운이랑 목장이랑 저 신선한이랑 원유랑 으로 만든 저지방 우유 이거 자체가 아예 안 끊겨서 한 단어래요. 아니면 어쩔 수 없는데 솔직히 저도 저를 의심해봐야 되니까 100% 믿을 수는 없는 거니까. 근데 저게 한 단어라고 하길래 아, 2024년은 되게 즐겁게 보내기도 했고 여러 가지 도전을 하기도 했고 친구들을 많이 만나기도 했고 그 안에 설렘도 있었고 즐거움도 있었고 정말 많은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모든 걸 포함하는 한 단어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이없는 단어를 저는 나름대로 찾아보고 했습니다. 자, 뭐 그냥 넘어가 주세요. 아마 맞을걸요? Maybe? 자, 이렇게 해서 2024 온유의 연말결산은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 이제 1부 마지막 코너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진짜 금방 가죠.
벌써? 진짜 벌써 7시가 다 됐는데? 6시는 우리 시작한 시간이고. 8시? 6시? 6시 우리 시작한 시간이라니까? 진짠데? 어? 아, 이제 시작한 거? 아, 오케이. 이제 시작합니다! 진짜 여러 가지 일이 많았었는데 1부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눈 깜짝할 사이에 시간이 지나가다니. 방금 전에 6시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이렇게 지나갔어요. 벌써 7시가 다 됐어요. 너무 아쉽다. 자, 1부 마지막 코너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장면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아주 기대되는 코너입니다. 여러분이 두근두근 하시도록 설계를 했어요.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일단 저는 본무대로 한번 돌아가서 요 코너를 확인해보면서 함께 또 이야기 나눠봐요.